여기가 여러분들 21년도 불장 직전 3월입니다. 이미 이때 이더랑 비트는 다 많이 올라왔어요. 이 비트는 이미 다 올라왔고, 그럼 여기서 이제 수직 낙하하면서 뭐야, alt가 가기 시작을 했죠. 자, 작년 11월에 여러분들 여기 확대해서 볼까요? 진짜 중요한 지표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작년 11월에 여러분들 여기서 마이너스 11%가 빠졌어요. 그죠? 자, 그러면 보통 RSI라는 건 과매도 상태에 진입을 해야 돼요. 자, 11월에 여기서 딱 여기까지 빠졌어요. 42까지. 42까지 빠지고 RSI가 하고 다시 비트 강세로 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어디냐? 42 맞았다가 작년 11월까지 맞았다가 여기서 조정 한번 했죠. 우리 내려갈 거라고 했고 여기 내려간 거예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기 내려갔습니다. 41 깼다. 그럼 42 지점이 어디냐? 자, 작년 2021년 11월에 alt 불장 나오면서 쏟아지기 시작했던, 과매도가 시작이 됐던, 여기 과매도 시작됐잖아요. 과매도 추락하는 거기에 여기가 딱 42. 그래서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 이제 과매도 내려갈 수 있는데 어디까지 갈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하지만 요번에 하나 중요한 건 올해, 그러니까 작년 11월과 지금이 본질적으로 지금은 과매도로 가고 있다. 작년은 거기서 돌아갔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나 좋은 건 alt 불장은 안 왔으니까 이제 올 텐데, 하나 안 좋은 건 뭐냐? 비트가 생각보다 못 간 상태에서 alt 불장이 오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졌다. 그러면 굉장히 고려해야 될 시나리오가 많다. 그래서 alt 불장이 오기는 올 텐데 난이도가 매우 높을 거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이번에 피눈물을 흘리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슴새벽 구독자분들과 하랑도반 분들은 피눈물을 최대한 덜 흘리고 그냥 감정 없이 하면 돼요. 어떻게 감정 없이 하냐? 이것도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여러분들 MACD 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작년 이렇게 2021년 요때 녹색에서 전환돼서 0에서 하락으로 빠지기 시작했죠. 작년 11월 어디예요, 여러분들? 여기였죠. 여기요, 뭐였어요? 하락으로 가지도 않았죠. 빨간 선 안 나왔잖아요. 그죠? 지금 뭐예요? 지금 요거 확대해 볼까요? 작년 11월은 여기란 말이에요. 그죠? 여기. 지금 어디예요? 거의 0에 수렴한 거예요. 그럼 뭐야? 자, 그러면 이제 요게 빨간 선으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럼 비트 도미가 빠지면서, 근데 비트는 별로 안 오르는데 빠져. 아까 얘기했죠. 다 각자 알아서 하세요. 이제 왜 비트 더 오른다고 뭐 이런 말씀하실 분들이 분명히 뭐 많을 거 제가 알기 때문에 사실 오늘 방송도 이걸 다룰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런 분들이 뭐 엄청 많습니다. 도대체 비트 계속 오르는데 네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하냐. 저는 아무것도 아니죠. nothing입니다. 그래서 무지랭이기 때문에 제 말에 그런 분들 귀 기울이지 마시고 비트코인 계속 장투하시면 됩니다. 단기적으로 30만이 갈 수도 있고 뭐 50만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을 팔아서 비트를 1억 6천에 막 사는 사람이 많아진다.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두드러기가 나서 그냥 제 이야기를 드린 것 뿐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럼 뭐야? 알트 불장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작년 11월이 어디였다? 여기. 11월과는 좀 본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과매도 구간으로 진입을 했어요. 지금 비트 도미가. 왜? 비트에서 이더로 자금이 옮겼기 때문에. 자, 요것도 others market. 자, 하랑 도반분들은 아시죠? 자, 요게 저는 10월쯤 이런 흐름이 나올 것 같고, 요번에 8월에는 여기로 돈이 안 들어갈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서 이런 충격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건 뭐냐? others market의 dominance예요. 시총 12 이하 코인들의 dominance, 점유율 전체 시총에 얘가 여기까지 빠지는 여기. 그럼 어떻게 되냐? 얘도 오르긴 오르는데 별로 안 오르고 BNB, XRP 뭐 시총 상위 있죠. 이런 애들한테 돈이 다 가는 거예요. 이더. 얘는 dominance 빠져. 별로 상대적으로 덜 오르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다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이거 팔아서 XRP, 이더리움 다 쫓아서 하면 어떻게? 10월에 마지막 가고 끝난다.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이겁니다.